창의성은 근육과 같습니다. 더 많이 사용할수록 더 강해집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창의적인 사고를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십시오. 당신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도전할 수 있는 영감을 주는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으십시오. 일기를 써서 생각, 스케치, 꿈을 적어보세요. 그림, 음악 또는 글쓰기와 같은 다양한 매체로 실험해보세요. 휴식을 취하고 예상치 못한 통찰력을 얻기 위해 마음이 방황하도록 허용하십시오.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퍼즐이나 게임으로 자신에게 도전하십시오. 실패를 창조적 과정의 일부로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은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방해 요소를 제한하여 집중력을 높이고 창의적인 결과물을 심화시키세요. 매주 시간을 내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활동에 빠져보세요. 호기심을 유지하고 새로운 관심사와 개념을 계속 탐색하십시오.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여 다양한 관점과 기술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 마음 챙김이나 명상을 연습하십시오. 아무리 작은 성과라도 축하하여 자신감을 높이십시오.